적자손과 암몬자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우사밭을 치고자 하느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우사밭을 치기 전하여 이르되 큰 머리가 받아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 단말고곧 엔게디 인나이다 이니 여우사밭이 두려워하여 여우학교를 을 향하여 강구하고 온 유다 백성이 금식하라고 공포하며 유다사람이 여우학교 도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강구하더라 여호사바이 여호와의 전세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 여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니까 주의 손에 건세와 능력이 있어 우리 능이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주차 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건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에 주 앞에서 서서 이 환란 가운데서 죽게 부르짖는 적들을 싣고 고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당에서 나올 때 암문자성과 모합선성과 세일산 사람들을 신신하기를 신화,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가으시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니까 우리를 치러오는 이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였으니 임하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아삽 자손 맞다야이선순이요 여의 와의증손이요 분하야의 손자요 스가야의 아들이더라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바드 왕이 여들을치어다 여호와께서 이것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큰 물을 멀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랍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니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네, 너희는 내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스스한 고개로 올라올 때 너희가 골적이 여기 여루엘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이 있는 너희와가 싸울 것이 없느니 대여를 이루고 있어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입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가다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 하셨느니라 하며 여호사바시 몸을 굽혀 여호와 얼굴을 땅에 두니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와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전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들고와 들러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마실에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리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진리하라 그래하면 경고히 살리라 배선지민들을 진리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도 물어운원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의복을 입히고 두근대앞에 생생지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심령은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할 때 시작될 때여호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만 여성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시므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안몬과모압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쳐서 처, 서로 죽이더라. 그들이 서로 쳐 죽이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들에 이르러 그 물을 묻는 땅에 엎드려진 시체분들이요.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우사박과 그의 백성이 가운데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 수 있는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국물이 많이 있으면 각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은 등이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은 물로 사흘 동안이 거두어지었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에여우와를 송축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오늘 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밭을 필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 즐거워하였습니다 그들이 비파와 수군과 나파를 협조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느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취했다 하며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므로 여호사밭의 나라가 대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 이 사방에서 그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여호사밧이유다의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삼무세라 예루살렘에 25년 동안 다스리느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수바라 시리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상당많은출발하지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여호사밧의 시종적은 하나님의 아들 예우의 이를 그래 다 기록되었고 그 후에는 이스라엘 열한 개에 올랐더라. 이던왕요우사바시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시아와 교제하였는데 아시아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이더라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지서로보내 고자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말에 사 사람. 도다 와보야들엘리엘셀르여우사밧을 향하여 이어나여 이르되 왕이 야시아와 경제하므로 여호아께서 왕이 지난 것들을 파하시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 들어가지 못하였더라. 여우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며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이상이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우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우사밧의 아들 여우람의 아들 아우들 아사랴와 여엘과 스카랴와 아사라와 미갈과 스바다는 다유다와 여호사바스의 아들들이라 그가, 그의 가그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고물과 유다경고한 성을 선물로 후에 주었고 여호람 장자임으로 왕위를 주었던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의 범객들 중몇 사람을 갈로주겠더라 여호람이 요오람. 왕이 오를 때의 나이가 3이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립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인하여 아합의 집가가 지하였으니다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아가에가였으나 여호께서 다윗의 집을 멸할 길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였으면 이전에 다윗과 도불어 운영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템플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라. 여호람 때에 애돔을비반하여 유다의 집배하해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우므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거느리고 출중하여 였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애워싼 애동사람과 그병고의 지휘관들을 줬더라. 이에와 같이 애동이 배반하여 유다의 집에 아이에도 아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의 나도 배반하여 여우람의 집 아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가그조상들을 하나님 여와를 버렸습니다라. 여호람이 또 유다 루산에 산다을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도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알리아가 여호람에게 그를 보내어 이를 때 왕의 조상 다위사하는 여호와께서 이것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네 아비 여호사바스의 교과 유다와 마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하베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내 아비 집에서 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를 죽였으니 여호와가 내 백성과 내 자녀들과 내 아내들과 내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너는 또 너는 정자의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나를 로 증하여 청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이였더라 여호와께서 불러들 사람과 구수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교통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점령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절제하였음로 왕네 아들 여호와 스웨이는한 아들도 남지 않으리라.이 모든 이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하니 고치지 못할 병이그 장자에 들게 하셨으므로.여러 날후2년 만에 그의 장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옵니.그가 그식 병으로 죽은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양하였던 것지 그들에게 분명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람이 삼십 이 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팔년 동안 다들에다가 게임자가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윗성이 정사였으나 열왕이 몰심에는 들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아들 아시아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지낸 지던 그대가 그의 모든 형례를 죽였음이라 그러므로 유다 왕유 라며 아들 아시아가 왕이 되었더라. 아시아가 왕이 될때 나이가 사지이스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이고 어머니의 손녀더라. 아시아도아버의 집길로 행하였으니이는 그의 아버지가 기어악을 행하게 하였으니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폐망하게 하는 아버의 집에 가르침을 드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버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아시아가 아합의 지배 가르침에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유람과 함께 길레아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유람을 상하게 한지라 유람이 아람 왕 하사엘을 싸울 때에 라마에서 맞아 상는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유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왕 요호와 라며아 아들 아사람과 이스라엘을 데려가서 공문하였더라. 아시아가 요람의 기감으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발명하는 것이라 아시아 바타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임시하게 예우를 맞았으니 그는 요와부터 기름을 부고 아베 집을 물물하게 하신 자이더라. 예우로 하여금 아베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 유다 방백대가 아시아의 형제들에 아들들 곧 아시아를 섬기는 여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시아는 사마리아에 섬겼던 여우가 찾으며 무리가 그를 여우에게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여우 사바스의 아들이라고 정사할 테라 이 아시아의 아침이 약하여 강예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느라 아시아의 어머니 아달리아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이거는 유다 집에 왕국의 시를 모두 주는 말 하였으나 왕의 딸 여우 사바스 여우 시아의 아들. 요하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변해요. 그와 그의 유모를 로진르을 숨겨 아달리아를 피하게 하였으며 아달리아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부스는 여호람 왕의 딸이오. 아하시아의 아시, 눈이오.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요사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6년을 숨어있는 동안에 아달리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제칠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불장꽃 그 여로암의 아들 이사랴와 아사랴와 여호와나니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세야와 아 시거리의 아들 여로 엘리사벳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며 그들이 유다를 두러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에서 예루살렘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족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오메중이 이스라엘의 전해에서왕가 언약을 세우며 여호야다가 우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laughs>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죽여야 할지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사람들 곧안식일의 당번인자들의 3분의 1은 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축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들에 있을지라 제사들과수종들은레위사람들은걸어가는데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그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발바를 짚기 일지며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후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중에 들어오면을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경호할지니라하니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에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들하여 각기 수아이 안식일의 당번인자와 안식일의 비번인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에다가 비번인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라 제사장 여호에다가 하나님의 전하니는 다윗왕이 장과 큰 방패와 자기 작은 방패를 백성들에게 주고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장, 무기를 잡고 여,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 부터 성전 왼쪽까지 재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오면 되는 인도에 내어 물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당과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글도 왕이여 만세수를누리수서아니라 아달리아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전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들어와서 백성에게 이르러 보며 왕이 성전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소들이 왕의 곁에 모셔서 있으며 그 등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추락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 아달리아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며 제사장 여호 흔들거면린몇 부정들을 불러내어 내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그내는 것은 반역라 하니 제자장의 이 말은 여호와 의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하니라 이 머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 주고 그가 왕궁 멀문 어귀에 이를 때 거기서 죽었더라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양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 하니라. 온 국민이 바알의 산당으로 가서 그 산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기뜨리고그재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맞다을 죽임이라. 여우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재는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 시전에 그들의 반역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을 기록한대로 여호와께 번지를 드리며 다윗 시장 오류래니를 최고인 부르고 노래한 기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들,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분에 두고 무슨 일이 했는지 부정하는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종기한 자들과 백성의 관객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관을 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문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왕을 알아보자의 한침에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형중이 평온하더라 아다야를 무리가 칼로 죽였더라 죽였었더라. 요아스가 왕이 오를 때 나이가 칠세라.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 어머니 이름 시브야 여프에스바 사람이다. 제사장 요아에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 정직하게 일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전가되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그 후에 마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대었고 지양들과레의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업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하고 돈을 거둔 내그 일을 빨리하라 했으나 레사람은 빨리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제지시정 여호야다에 불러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레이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주님, 성막 위하여, 성막 위하여 정한 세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리아야 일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문들을 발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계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문 앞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을 공포하여. 하느님의종 모세가 왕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세를 여호와게 드리라 했더니, 모든 왕백들과 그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괴에 던지니라. 레이 사람들이 언제든지 괴를 메고 왕이 관리에게 가지고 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이면 왕의 서익인간과 대제장에게 속한 가난이 와서 그 괴를 쏟고 다시 그 돈, 그 곳에 가져다 좀 두었더라. 이렇게, 이렇게 하여 돈을 많이 거듭해 왕과 여우에다가 그 돈을 여우와의 전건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우와의 전을 부수하며또 석철공과 노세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수려하게 했더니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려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되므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형대로 공부하게 하느라 공사를 마치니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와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그릇을 만들었으니 그곳겨 제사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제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권제를 들었더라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130세라 무리가 다윗 성 유다 여러 왕의 며칠 중에 정상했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행하였음이라 여호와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백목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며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요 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멀미하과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을보내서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영구하여 생각지 아니하니라 이 예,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와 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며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영역을 하여 스스로 방문하지 못하게 하느냐 이셨느니 너희가 여호를 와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 버리셨느니라 하나 우리가 함께하고 꾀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들 안에서 둘러쳐 죽였다. 여호아스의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덱과 백 푸른 눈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 이르되 여호와는 검찰하시고 신혼하여 죽었사니라. 일주일 주년 말에 아랑 군대가 여호아스를 치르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일어나 백성 중에서 모든 왕비들을 다 죽이고 노래하고 그거는 담에 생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름 군대가 저번에 일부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여영를을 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아름사람들의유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유아스가 크게 부상하며 조건이 그를 버리고없료니 그의 신하들이 자주적 여우에 대 아들 들의 빼로 말미암아 반대고요. 그를 그의 짐상에서 죽여 죽은지라. 다윗 성이 점상하셨으나 영웅들의 묘실에는 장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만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신문한세의 아들 사만과 마 모함 여인 신문인세의 아들 여우사바시더라 요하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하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의 복수한 사적은 다 열한기 주석이 기록되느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되시나요? 왕이 되느라 아마샤가 왕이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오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년 동안 다스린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와의 로 이스라엘 사람이더라 아마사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곳게서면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이 기록된 대로 합니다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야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유다 여러 족속을 따라 현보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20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참가방패를 잡고 능의 전장에 나갈 만한 자 30만명을 얻고 또 은백탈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10만명을 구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곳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많이 가시거든 힘써서 오소서. 하나님이 왕을로죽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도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기도 하시는 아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 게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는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 있나이다. 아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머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인하여 분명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잠념을 내어. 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사손만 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만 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들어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사가 아기와 왕께 적당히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맨돔름까지 유다 사원들을 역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력하였더라. 아마사가 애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 세일 자손의 신들이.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비하며 분양한 지를 그러므로 여와 기사와 미사에게 진화하사 안선유자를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백성의 구원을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였군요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여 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그와지 그에, 그에게 말할 때 왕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세로 삼았느냐 그체라 어찌하여 맞으라 하느냐니 지자 그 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키고적정하신줄 아노라 하였더라 이다 왕아미사가 상이하고 예후의 손자 여호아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오라서 게 대면하지 않지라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가 이다 왕 아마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벌신아무가 레바논 표경목에게 전갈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다라 야들에게 주 안을 함께 하라 하였더니 레바는 딜짐승이 지나가다가 그가시나무를 짓밟는 데라. 내가 애돔 사람들을 쳤다고 내 마음이 그만하여 저렴합니다내공에나있나하여 화를 하 너와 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아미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는 것이라 그들이 애돔 신들에게 구하으므로그대족이 손에 넘기하심이라 이스라엘 왕 l 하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와 도 d 다이 t 스 a n t you die, you d i 엘 you die, you d i 로 you die, you die, y o 세 die, you die, 의 o u die, you d 살 e you die, you die, you d i 에 you die, you die, you die, you die, you d 그러니까 왕궁의 짐을 빼앗고 또 사람들이 골몰로 잡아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이스라엘 왕유아스에 아들 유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유아스의 아들 아메사가 15년간 생존하였더라 아메사의 이외 처음부터 끝까지 의 행적은 유다 왕 유다와 이스라엘 열한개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마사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보낸 으로부터 이스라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만약 한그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다하라고 하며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의 시체를 말에 지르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유다상업에 장사했다.